칠 대 팔 대에 걸쳐서 늘 했던 얘기인데 현수막 지정된. 자, 우리 거리를 깨끗이 해야 됩니다. Happy Together. 청결. 그런데 온 전봇대고 온 가로등에는 전부 현수막으로 도배질을 해놓고 줄도 다 끊지 않고 바람 불면 너덜너덜하게 이거를 공무원한테 지속적으로 몇 년간을 이야기해도 지켜지질 않습니다. 이게 왜 안 지켜집니까? 담당 팀장님, 설명 한번 해보세요. 저하고 몇 번을 했지 싶은데 왜 이거 안 지켜집니까? 안 지켜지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해보십시오.
예, 도시디자인 팀장 이상모입니다. 우리가 이제 일반 게시대하고 행정 게시대에 현수막을 게시하고 있습니다. 거기는 이제 신고를 받아가지고 하는데, 이제 일부, 일부 이제 가로등이나 신호등 이런 데 게시하는 건 우리가 주기적으로 철거를 하고 있습니다. 예.
김천시의 공무원 삼분의 일로 줄여야 된다는 게 바로 여기에 있는 거예요. 공무원이 할 일이 그렇게 연봉이 얼만데 지금 남이 걸어놨는 불법 현수막 그거 줄건으로 다닙니까? 연봉 얼마입니까, 팀장님?
기간제 근로자가 별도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기간제 근로자도 그래.
예.
이런 사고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몇 번을 얘기했지 않습니까? 광고업체에다가 불법으로 개장, 자기가 거는 광고업체에 무슨 표시를 해서 도장을 찍든 불법으로 하면은 법에 의해 가지고 벌금을 매기든지 하시라는 거예요. 왜 안 합니까? 안 하는 이유는 딱 하나죠. 왜? 김천시장님과 그리고 김천시의 불법적인 걸 홍보하기 위해서 다니까 다른 사람 걸 제재를 못 하는 겁니다. 그 말에 동의하십니까? 뭐 하면 하고 안 하면 안 하고 말, 말씀해 보세요.
하여튼 저 불법 현수막이 없도록 그래 조치하겠 나가겠습니다.
김천시에서 그는 불법 현수막이 더 많기 때문에 다른 사람 거를 못 한다는 것입니다.
예.
지금 당장 여기 사거리에 그 터널을, 터널 공사 그거 얼마 들어갔는지 아세요? 그 옆에 삼성이 있는데 거기에 신호대하고 항상 보면 시외가 하나씩은 다 걸리가 있으니까 다른 사람 거 두 개, 세 개 붙이지 않습니까? 이거를 공무원 담당 부서에서 뭐 한다고 하면은 그, 그 부서 없애고 뭐 어째 뭐 방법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 일 년, 이 년도 아니고. 그리고 가로등은 바람이 불면 밑에 힘이 없어서 가로등이 지금 빼딱하게 넘어가는 게 많습니다. 전부 현수막 걸어서 그래. 원인자 부담을 시켜야 될 거 아닙니까? 원인자 부담을 언제까지 시민들 세금으로 그렇게 계속 해야 됩니까?
제발 지정 게시대 말고 우리 김천시의 거부터 제발 좀 걸지 마십시오. 그거 안 걸면 고쳐집니다. 제가 몇 번을 거쳐서 해도 안 돼서 제가 본 회의장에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앞으로 시정의 거도 불법으로 그렇게 게시가 되는 거 있으면 어디로 신고해야 되겠습니까? 담당 부서에 신고하면은 김천시의 건데 그거 바로 가서 끊을 수 있습니까? 팀장님, 과장님 바로 가서 끊으실래요? 그래서 모든 것들은 과잉 충성에서 잘못된 게 나온다는 것입니다. 과잉 충성은 과잉 충성. 충성은 좋습니다. 그런데 과잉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좀 제발 좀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더 이상 질의하실 의원님 안 계시므로 원도시